지금 어, 요새 이 일본의 아베 총리가 갑자기 자기가 중재자 역할을 하겠다고 하면서 예, 김정, 네, 김정은을 자꾸 만나겠다고 하는데 글쎄 모르겠습니다.
어, 진짜요? 아베도, 아베도 또 가요? 어,
이 북한 사람들 말하는 건 이 중국에 나와 있는 그 북한의 그 간부들이죠.
예.
이 사람들 말하는 건 그겁니다. 아베 오기 힘들 거다. 예, 아, 오기 바쁠 거다.
예.
바쁘다는 게 북한 사람들 바쁘다는 게 힘들다는 겁니다.
아, 힘들다는 거. 힘들다. 예, 예,
왜냐하면 이번에 러시아 방문에서도 빈손이었는데 아베가 들어온다 하면 뭔가 큼직하게 들고 들어와야 된다는 겁니다.
예. 예.
근데 아베까지 왔는데 빈손이면 김정은이 더 창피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근데 솔직히 지금 대북 제재로 아베가 김정은한테 뭐 줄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없죠.
예.
<laughs> 없죠.
그래 이 간부들 말하는 게 야, 아베 방문하기 바쁠 게다. 그, 그러니까 불가능할 거다. 이런 소리입니다.
예.
그 불가능할 거다.
예.
지금 뭐 중국 갔다, 베트남 갔다, 러시아 갔다 다 빈손으로 왔는데 이제 아베까지 들어와서 빈손으로 떨렁 들어왔다가 뭐 몇 마디 하고 나가면 이제 사람들 그런 데는 건 하나도 안 믿어. 뭘 주겠다고 해야 믿지.
예.
그냥 와서 뭐 이랬어 저랬어 몇 마디 하고 가는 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예.
그 오히려 김정은이 더 난처해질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렇군요.
예, 그래서 아마 아베 방문을 받아들이기가 상당히 어려울 거다. 예, 이게 북한 사람들 얘기입니다.
아. 북한 사람들 다 안 해요.
예, 압니다. 뭐 이젠 중국에 나와 있는 사람들 같은 건 엄청 잘 알고, 아, 그리고 돈 많은 사람들은, 예, 권력이 있는 사람들은요, 그냥 중국에 쇼핑을 다닙니다.
음.
이 뭐 일반 노동자들은 노동자들은 지금, 지금 외화벌이로 해서 중국에 계속 파견하고 있는데, 한 지금 뭐 연행성에만 해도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인원이 한 삼만 사천 명 정도가 됩니다.
음.
네, 그 정도 나와 있습니다. 삼만 사천 명이면 대단한 거죠. 이 사람들 한 달 월급이 중국 인민폐로 이백 위안입니다.
음.
그걸 북한이 다 빼앗아 가니까 그걸로도 돈벌이가 그 만만치 않다는 거죠. 근데 권력이 있는 놈들은 자기 마누라들 중국에 이젠 계속 쇼핑을 보냅니다.
음.
이 지금 심양이나 단동에 나가 보면 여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잘 입은 여자들 이게 많이 들어오는데 물어보면 이게 다 돈 많은 간부들 와이프들이다.
음. 음.
저 사람들 뭘 하러 왔냐 하면, 아, 뭘 하러 오긴 장마당 돌아보려고 왔다. 이 단동시장을 돌아보면서 자기들 마음에 나는 물건들을 사러 왔다.
음. 음.
그런데 북한이 지금 뭐 일체 무역을 할 때 남한 상표가 있는 건 절대로 받아 안 들입니다.
네.
근데 이 마나님들은 들어와서 뭐 한국의 뭐 엘지티비고 삼성티비고 마음대로 사간다는 거죠.
어.
이 사람들한테는 한국 상표가 붙은 거 뭐 아무런 제재도, 제지도 안 받는다고 합니다.
어, 그래요?
세-, 세관을 통과할 때. 어, 그야말로 뭐 그냥 그 사람들이 지시 한마디면 세관장도 목이 날아나니까.
아, 그렇군요.
예, 그 가난한 사람들은 이렇게 가난한데 힘 있는 놈들은 이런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한국에 이제 곧 좀 있으면 식량을 지원할 것 같다. 그러니까 이 북한 사람들 뭐라고 하냐면, 그래봤자 그게 다 돈주들 좋은 일이다.
아, 돈주들, 권력자들 좋은 일이라는 말, 얘기죠.
예, 예, 돈주들, 예. 그 식량을 들여가면 그게 이제 다 장마당에 나온다는 거죠. 그, 그 다 돈주들이 그걸 다 걷어지고,
음. 그러면 그 돈주는 다 당에다 돈 바치는 놈들 아닙니까?
그렇죠. 그 이놈들이 그걸 이제 다 장마당에 푼다는 거죠.
에.
그래, 그래서 이득을 보는 건 결국 돈주들이다. 가난한 사람들이 못 사는 건 여전히 가난, 그 여전할 거다.
음.
뭐 남한에서 식량을 지원해 준다고 해도 가난한 사람들은 뭐 얻어먹기 힘이 들다.
어.
불가능하다. 예, 그저 돈주들 손에서 사서 먹어야 된다. 예, 그런 얘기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우리 그 저기 정우남 기자님께서 지난주였죠?
네.
그 후지모토 켄치 그 그게 지금 <laughs> 반응이 너무 뜨거운데 그 절대 아니다 뭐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예. 아이, 그, 그거, 그러니까 뭐, 예, 그냥 북한 내부에서 도는 거 우리 그대로 둡시다.
그 우리가 북한에서 들었는데 우리가 지원한 것도 아니고, 예?
가만히 지켜봅시다. 이제 어느 정도로 소문이 나고 어떻게 그러는지 조만간 이제 다 밝혀질 겁니다. 뭐, 우리가 여기서 옳다 아니다 뭐 백 번 말해봐야 쓸데없는 거고.
아니 근데 수상한 거는 있잖아요.
예.
수상한 건 뭐냐? 지금 허위 천국 사람들이 너무 많이 죽는다는 거,
그렇죠.
너무 많이 사, 처형당한다는 거.
이게 왜 그러냐 하면요. 장성택을 잡아넣은 건 분명 항, 황병서가 뭐, 맞습니다. 국가보위부장을 하든 국가보위상을 하든 그 황병서가 아니라 김원홍이죠.
음.
김원홍이 맞습니다. 그런데 김원홍이 장성택을 신문했냐? 장성택을 신문한 건 김원홍이 아닙니다. 국가보위부는 접근도 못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그게 소문이 퍼진 거네요.
이 장성택을 신문한 건 호위총국입니다.
아, 그런 관계가 있군요.
예. 장성택을, 예, 이건 호, 이런 큰 인물들, 옛날에 이 처형당한 그 박봉주, 아, 박봉주가 아니라 그 뭐야, 화폐개혁 때 처형당한, 예, 박남기.
예, 박남기.
그 사람도요, 보위, 그, 공식상으로는 다 뭐 국가보위부 최고재판소, 뭐 국가보위부 하는데, 최고재판소나 국가보위부 같은 건 손도 못 댑니다. 이건 다 호위총국에서 하는 거거든요.
허위천국에서 이게 오히려 지금 김정은이가 그러면 진짜 김정일의 아들이 아니고, 예?
그게 그래서 지금 호위총국이 문제가 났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그 호위총국이 옛날에는 동원 절대 안 됐는데 농촌 동원도 안 나갔어요 옛날에.
아, 지, 예, 지금은 그 구칠사 부대라는 걸 엄청 확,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호위, 이 구칠사 군 부대가 뭔가 하면 호위총국 안에서 김정은을 호위하는 그 호위총국이 사실 임무가 방대합니다.
음.
그 김정은의 그 뭐, 그 숱한 뭐, 김정은의 특강만 해도 한 서른다섯 개가 됩니다.
음.
북한에. 김정은의 별장이 한 서른다섯 개가 되는데 그런 걸 지키고 관리하는 것도 다 호위총국이 맡았습니다.
음.
그런데 이젠 그 사람들이 점점 배제되면서 김정은을 호위하는 그 사람들, 그거 호위총국 안에서 김정은만 딱 호위하는 사람들을 구칠사 군 부대라고 했는데 이 구칠사 군 부대를 이젠 점점 확대시키면서 호위총국은 점점 배제시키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젠 호위총국이 삼지연 건설, 그 다음에 뭐 단천발전소 건설, 뭐, 저는 뭐 저기, 예, 갈마지구, 뭐 동원이란 데 다 됐습니다.
<laughs> 갈마. 그래서 뭐 심지어 사망천국이라고까지.
예, 사망천국, 예, 맞습니다.
예, 맞았어요.
왜 호위총국, 옛날에는 호위총국 간다면 어디 외부에 동원은 안 나가고 그래도 먹을 걸 비교적 잘 공급한다고 해서 엄청 좋아했는데 이제는 호위총국에 가면 다 영양실조 걸립니다.
그렇죠.
그리고 너무 많이 죽어서 사망천국이라고 하는데 사실 지금 올해 새로 그걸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저 이 양덕지구에 있는 이 온천, 예, 온천 개발을 시작했는데 이게 또 갈마지구처럼 건설이 아주 큰 건설입니다.
온천. 예.
이 건설이 아주 큰 건설인데 이걸 지난해 김정은이 십일 군단에다 맡겼습니다.
음. 음.
십일 군단이라는 게 북한에, 북한에서 남한에 침, 침투하는 이 전문 부대입니다. 그래서 북한에선 폭풍군단이라고 이름이 났죠.
음.
근데 노력을 찾다 찾다 이젠 다 돌격대에 동원되고 하니까 더 어디서 노력이 나올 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후방 침투 부대만은 절대로 안 동원시켰는데 너무 노력이 없으니까 자 십일 군단 니네가 맡아라, 이젠 할 수가 없다.
음. 음.
그래서 양덕지구 이 온천 개발, 이게 사실 그 양덕지구 온천 개발이요, 원산 갈마지구하고 똑같습니다. 그 미사일 기지 가운데다가 건설을 하는 겁니다.
음.
원산 갈마 해양지구도 들여다보면 그 가운데 미, 그 한국을 겨냥한 화성 육 호라는 그런 거대한 미사일 기지가 있습니다. 그걸 그 둘레에다 쭉 건설을 하는 겁니다.
음.
그것처럼 이 지금 양덕에 있는 이 기지도요, 양덕에 화성 십사 미사일이 있습니다. 미국을 겨냥한 미사일입니다.
음.
그 화성 십사 일 기지 주변에다 지금 이렇게 외국인들을 인질로 삼는 거죠.
아, 그렇죠.
미국이 타격을 못하게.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건설입니다. 이 건설을 십일 군단에다 맡겼다가 올해부터 공식 건설에 들어갔는데 다시 마음이 바뀌어서 이걸 몽땅 호위총국이 지금 들어갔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이거 사망총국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호위총국은 원래 그 김정은의 생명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농촌동원 안 가고 막 이랬는데 농촌동원 집단, 아니 어디 뭐 동원 집단 내보내고 거기서 많이 죽이고 이것만 봐도 어쨌든 이상한 것만은 사실이에요.
예.
그리고 그리고 또 우리가 그 저기 뭐야 김정일의 요리사 그거 보니까 후지모토 겐지가 안산각으로 초대돼가지고 얼마 안 지나가지고 그 김정일 거기 불려갔던데.
네. 예. 하, 거의 한, 한, 한 달 반, 두 달?
어 그때부터 뭐 전속 요리사까지는 지정된 건 모르겠는데 어쨌든 거기 가서 그, 그 스시를 만들었던 건 사실이더만.
예. 예. 이 거의나 뭐, 한 주일에 한 두 번, 두 번 정도씩은 불려갔죠.
어.
뭐, 그- 그때 계속 원, 후지모토가 직접 말했습니다. 원산에 가서 요리를 했다고.
음.
예. 그러니까 뭐, 뭐, 거기에 대해서는 뭐, 뭐, 가타부타 뭐, 예.
뭐 그죠. 우리가 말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laughs> 말하는 게 아니고 북한 사람들이 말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것 때문에 지금 북한 사람들이 너무 많이 죽고 있다는 거예요.
예. 호위총국이 지금 너무 많이 지금 작살이 나고 있죠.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빨리 그 디엔에이 검사를 하든 어떻게 해가지고 야, 난 아니야 이걸 보여주고 보여주고 사람들을 죽이면 안 되죠.
그렇죠. 그겁니다. 그냥 자기가 아니면 떳떳하게 니네 뭐 주민들 자꾸 의심하는데 이게 뭐 총으로 쏘고 뭐, 뭐 칼로 뭐 탄압한다 해서 이 뭐 소문이 막는 거 아닙니다.
그렇죠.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고 이게 이제 점점 더 확산됩니다. 사람을 죽일수록 더 확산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그 사람을 자꾸 죽이니까 이게 소문이 퍼지는 거지.
예. 그럴 바에야 차라리 그냥 뭐 국제의료진을 불러놓고 제가 떳떳하다면 자 검사해봐라. 아, 나 떳떳해.
그러니까
아, 검사해보면 딱 정답이 나오겠는데 왜 사람을 자꾸 죽이냐 그겁니다. 제가 떳떳하다면 그냥 북한 주민들 앞에 북한 간부들 앞에 봐 니들 여지껏 의심을 했는데 나 이봐 떳떳해. 아니 객관적으로 다 검열한 게 아니냐. 뭐 우리 내부에서 검열을 했다면 이거 내가 조작할 수 있는데 외국의 의료진들 거지. 그래 유엔이 딱 개입해서 자 했다. 그러면 정확한 거 아니냐.
그러게요.
좀 그렇게 뭔가 예, 그 사람을 자꾸 죽여서 그러는 겁니다.
음,
이게
그렇지. 사람을 자꾸 죽이고.
아, 그
그, 또 김정일, 그 김정은의 그 아버지라고 알려진 진짜 아버지인, 진짜 아버지라고 이제 돼 있잖아요. 김정일은 후지모토가 엄청 욕을 했는데 기품도 폭로하고 막 그때 난리가 났는데 김정
아, 김정은에 대해서도 말을 했죠. 뭐 어렸을 때부터 담배를 피우고 어쩌고.
그랬는데 지금 그 후지모토가 지금 평양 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상한 거 아니에요? 예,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럼 뭐 롱, 농구만 치고 뭐 공부도 안 하고 잘 때도 농구공 껴안고 잤다 뭐 그런 소리까지 다 했는데 뭘.
예. 그러다가 해외여행 갈 때도 똥통을 계속 들고 다니고 있고 그런 것들이 우리가 지금 자꾸 의심을 하는 이유입니다. 근데 북한에서 지금 또 이렇게 그
네.
뭐 김정은에 대해서 또 의심하는 사람들이 좀 더 날마다 늘어가고 있다 그러니까 예,
그 사실은 그렇죠. 이게 북한 간부들도 정말 이 김정은의 요리사라는 건 북한 사람들 거의나 읽어 못 봤습니다.
예,
해외에 나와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읽어봤을 가능성이 더 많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상한 소문이 퍼지는 거 정말 저희들도 깜짝 놀라는 게 그겁니다. 우리 같은 건 뭔가 책이라도 읽어볼 수 있는데 그 사람들은 그런 책도 못 읽어본다는 거죠.
그렇죠,
사실 그리고 그게 천구백팔십 년대에 일어난 일입니다. 진짜 나이 먹은 우리 나이 때인 사람들도 잘 모르는, 모르는 일입니다. 저 이젠 육십 대가 된 간부들이래야 그때 상황을 알 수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런 말이 소문이 난다는 거 참 그 상당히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예, 예. 그러네요. 예. <laughs> 어, 또 다른 소식 없습니까?
아, 아, 그리고 아, 북한 지금 정말 혼란스럽다는 건 아, 이게 참 우리 민족이 참 행운이라고 할지 불행이라고 해야 될지 이렇습니다.
예, 예,
북한만 잘 되고 남한이 안 되면 이 남한은 그냥 북한의 흡수 통일이 됩니다.
예, 예,
근데 북한만, 북한이 정말 안 되고 남한만 잘 되면 자연히 북한이 흡수 통일되겠죠, 남한에.
예, 예.
그런데 남북한이 소란스러울 땐 다 같이 소란스럽고 조용할 땐 이상하게 다 같이 조용해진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지금 남한이 얼마나 소란스럽습니까? 이 적폐청산이요 뭐요 또 뭐 무슨 위인 환영단이요 뭐요 하면서 이렇게 소란스러운데 북한 역시 소란스럽다는 정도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요, 맞아. 예. <laughs> 어, 그렇군요.
예. 그 우선 지금 제일 눈에 띄는 게 석탄 생산량이 완전히 눈에 띄게 확 줄었다는 거죠. 예.
예.
그 과거에는 이 석탄을 외국에 수출해서 외화를 벌기 위해서 이 광부들에게 매달 기름 두세 병씩 공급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족들에게 배급을 정상 공급을 했고, 이 탄광 노동자들은요, 배급을 팔백 그램씩 받습니다.
음.
하루에.
예.
예, 일반 노동자들은 뭐 사백오십 그램 받았는데, 그런데 사백오십 그램을 받았는데 광부들은 팔백 그램 그대로 받았다고 합니다.
음.
그 탄을 캐야 되니까.
예.
근데 지금 탄광 석탄을 못 파니까 탄광 이 노동자들 가족들한테 배급을 못 준다고 합니다.
그러게요.
예.
그래서 뭐 사람들이 그 동네 안 살고 아예 다 떠 가지고 다른 동네로 막 간다면서요.
예. 예. 그 뭐 다른 동네로 떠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다 뿔뿔이 흩어져서 지금 어디 북한에 사실 지금 돈주들이 엄청 일거리를 많이 벌려놓고 있습니다.
어.
아무리 못 산다고 해도 북한 돈주들은 돈이 있으니까 그걸로 지금 살림집을 건설해서 엄청 비싸게 팔고 막 이렇게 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런 데 다 간다는 겁니다. 예, 그런데 아예, 예, 그래 아예 이불이고 뭐 속옷이고 다 싸들고 그런데 가서 아예 피해 간다는 거죠.
아. 민간 기업에 일하러 가는군요.
가서 거기서 일을 하면 하루에 중국 인민폐 육 위안씩 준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자기 다 자기네 하루 세끼 다 먹여서 재워주고 하니까 그렇게 하면서 하루 육 위안씩 버니까 누가 석탄을 캐겠다고 하냐. 너무 답답해서 석탄을 캐는 사람들, 저 이게 안주 쪽에서 나온 얘기인데 너무 출근을 안 하니까 이 초급당위원회에서 몽땅 그 출근 안 하는 사람들 가족들 다 불렀다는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간부들하고 무대에 올려 세웠다고 합니다. 내일부터 출근가 나겠네 하니까 이 사람 한참 생각하다가 출근하라면 해야죠.
어.
옛날엔 출근, 출근하겠네 하면 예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해야 했습니다.
네.
그러지 않으면 절에 목이 달아나거든요.
음.
근데 정말 한참 생각해 보다가 하라면 해야죠. 하라면 해야, 해야죠.
어.
그 거의 다 그저 반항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음.
근데 그래도 이젠 이 사람을 잡아 못 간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렇게 물어보면 다 나, 나 집안에 먹을 게 없어 못 가겠습니다. 이렇게 막 솔직하게 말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거죠.
음. 어어.
그래서 하라면 해야죠. 어? 뭐 그런 정도를 이제 잡아가자면 다 잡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초급당 비서가 나서서 한다는 말이, 자 내일부터 출근을 안 하는 사람들 몽땅 단천발전소 건설에 보낸다니까 간부들이 앉아있다가 다 우르르 일어났다는 겁니다.
<laughs>
그, 어, 그랬, 그랬대요.
어.
내일부터 출근 안 하는 사람들 몽땅 단천발전소 건설에 내보낸다.
음.
자, 단천발전소 건설에 동원될 사람, 나갈 사람들 일어나 봐라 했는데, 아, 이 앉아있던 사람들 다 우르르 일어났다는 겁니다.
음.
그 강산에 출근 안 하고 단천발전소에 가겠다는 겁니다.
음.
근데 정말 단천발전소에 가고 싶어 하니까 그 작업반장 한 사람이 말하는 게, 아, 사실 석탄 캐는 건 사고도 많고 엄청 힘이 든데 배급도 안 주지.
음.
아, 단천발전소에 가면 그래도 먹이라도 주지 않냐. 그리고 단천발전소 건설장은 암반이 굳어서 석탄이란 건 암반이 그 굳지 않아서 엄청 사고가 많습니다.
음. 그렇죠.
그래도 단천발전소는 암반이 굳어서 사고라도 적게 나지 않냐.
음.
어, 나가라면 나가겠다. 단천발전소에 보내달라.
어.
차라리 집에 내가 붙어 있으면 집에서 밭살이나 축내지. 입이라도 덜게 해달라. 뭐 초급당 비서가 거기다 대고 뭐라고 하겠습니까?
어.
막 지금 형편이 그렇게 돌아간다는 거죠.
어, 그렇군요.
예, 그래 이거 뭐 다음 시간에 얘기를 하겠는데 이건 뭐 단순히 탄광뿐이 아닙니다. 북한 전반이 지금 농업, 농업 부문도 다 같습니다. 지금 지원자들이 지금 올해 지원, 농촌 지원을 막 당, 앞당기고 막 엄청 막 내모으는데 농장원들 역시 다 출근을 안 합니다.
음.
이젠.
음.
예. 지금 북한이 엄청 혼란스럽다는 다는 거죠.
그렇군요.
예. 그래서 뭐 남한만 혼란스러운 게 아닙니다. 북한은 지금 더 다급합니다.
그렇죠. 우리도 이렇게 급한데 걔네들이야 뭐 더 오죽하겠어요.
예.
어쨌든 난 너무, 너무 충격적이었던 게, 예, 백두 칭송위원회 뭐 이런 어? 북한을 추종하는 이 아이들의 명단이 북한에 가 있는데 북한 대학생들이 얘네들을 죽이고 싶어 한다는 게, 아, 너무 놀랍습니다. 아, 그리고 만약에 이번에 아베까지 가서 <laughs> 김정은을 물먹이면 김정은은 이제 갈 곳이 없겠네요.
예. 그러고 보니까 아베가 지금 이런 사정을 알, 알고 김정은을 엿먹이기 위해서 일부러 가겠다고 하는 게 아닌지, 예, 좀 그런 의심도 듭니다.
제발 가면 좋겠네요.
아, 가면야 엄청 좋죠.
예.
김정은이 또 엿먹는 거죠.
어, 가가지고 또 김정은이한테 아무것도 안 해주고 그냥, 어?
예.
예. 또 그, 그러면 먹, 냉면이 먹고 먹으러 넘어갑니까? 이렇게. <laughs> 아베한테?
예.
어? 밥이 먹고 먹으러 넘어가냐고. 난리 칠 거 아니야?
예.
<laughs> 아, 예.
이제 뭐 오, 오라고 해, 오라 뭐 가겠다고 해도 받아들일 형편이 못 될 겁니다. 북한이.
예.
아마 받아들인다고 하면 나 아베 총리가 지금 김정은을 이렇게 엿먹이기 위해서 지금 연이어 이렇게 엿먹이니까 나도 가서 좀 엿을 먹이겠다, 그런 생각에 일부러 지금 가겠다고 하지 않는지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음. 예. 근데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서 어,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또 김정은한테 쌀을 좀 주고 싶어 하시는데 그 쌀은 바로 북한 주민들 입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돈으로 치환이 돼서 김정은의 입으로 들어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절대로 절대로 김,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에게 쌀을 주지 못하도록 전 국민적인 운동으로 막아야 되겠습니다.
돈주들 좋은 일이죠.
김정은에게 주지 못하도록. 예, 진짜 주고 싶으시면 북한하고 연결되는 탈북자들한테 연락을 해서, 예? 압록강으로, 두만강으로 던져주는 게 나아요.
예. 아, 그리고 아까 <clears throat> 뉴스를 보니까 북한의 식량 가격이 안정되고 있다. 북한은 엄청 힘들어하는데 식량 가격이 안정되고 있다. 이거 왜 그러냐? 뭐, 뭐, 그도, 그동안 뭐 시장 경제가 확대되고, 그다음에 북한 주민들의 자생 능력이 늘어났거나 아니면 북한에서 이 그동안 과학기술을 발전시켜서 생산, 농업 생산량을 늘렸다.
예.
뭐 이런 여러 가지 반론들이 나오던데, 예, 뭐 농업 생산량이 늘었는지 줄었는지는 위성 촬영으로 다 계산이 나온 게고요. 그건 뭐 구태여 그런 말은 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그 어, 난 남한에 있는 북한 전문가라는 사람들 정말 이상하게 생각하는데, 유엔 제재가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사료까지 막은 거 아닙니다.
음.
식량을 막았지 짐승 사료까지 막은 거 아닙니다. 러시아에서 밀, 그냥 밀, 밀이요, 짐승 사료로 그냥 들어갑니다. 세포등판에 먹일 그 축산에 쓰일 거다 해서 이 밀을 지금 군대들한테 먹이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호콩이라고 이런, 예, 아주, 아주 맛없는 콩이 있는데 이것도 짐승 사료로 계속 들어가고 있고, 중국에서도 역시 짐승 사료로 사료용 강냉이들이 계속 들어갑니다.
아, 있어요. 예.
그런데 중국 정부에서 주는 사료용 강냉이는 엄청 질이 좋습니다.
음.
사실 사료용 게 아니라 그냥 식량을 그렇게 사료용으로 퍼주는 겁니다.
음. 네.
뭐 식량사정 긴장하긴 왜 긴장해? 문재인이 안 퍼줘도요, 북한이 어떻게 대가를 굴리든 이자처럼 대북 제재를 다 뚫고 나갑니다. 사료로 이제는 뭐 식량을 못 지원한다고 하니까 사료로 다 들어가는 겁니다.
음. 예, 우리가 지원해야 되는 것은 이렇게 이제 김정은을 빨리 제거할 수 있도록, 예, 우리가 북한 주민들에게 힘과 용기와, 예, 피드백을 드려야 되겠죠.
네. 그래, 예.
인센티브를 제공해야죠. 인센티브. 인센티브를 제공해.
아, 이거 진짜 지원하겠다는 어떤 단체를 만, 만들든지 단체가 있어야 되겠는데,
아니, 미국에서 북조선 자유해방기금을 만들어줬어요.
어, 그러면 여기에다가 뭔가 딱 밝혀야지. 이 사람들이 이걸 보면서 주겠다는 단체 이름을 밝혀라 계속 그러거든요. 단체.
북조선 자유해방기금.
어, 그런 게 있네요. 예, 지금 이걸 우리가 하는 방송을 북한 사람들도 봅니다. 중국에 나와 있는 북한 사람들 몰래 보는데 이 사람들 계속 그거거든요.
음.
야, 니네 지원을 하겠다면 그럼 지원하겠다는 단체나 어느 개인이나 이름을 밝혀야 될 게 아니야. 그냥 현상금을 준다면 이 다음에 통일이 된 다음에 뭐 어디 가서 돈을 받으려냐?
음.
그거 딱 밝혀라. 그겁니다.
맞습니다. 예. 낼 사람이 많아요, 지금. 다 천만 원 내겠다는 사람도 있던데.
음.
나도 백만 원 내려고.
그럼 원장님 이름을 위에다 딱 쓰든지 내가 주겠습니다.
안 돼요.
<laughs>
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예, 저희들 방송이 여러분들의, 예, 대한민국을 바라보는 그 입장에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예, 이렇게, 예, 알람, 예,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 또 이렇게 통일약과, 통일약과 주문해 주시고요.
예.
자유통일 칼리지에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이번에 자유문화 투어 하와이부터 샌프란시스코, 뉴욕, 워싱턴 디씨, 필라델피아까지 스물다섯 분의 자유전사들이 다녀오셨는데요. 그 얘기를 좀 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그리고 잠깐 한마디를 할, 한마디 한다면, 예, 그냥 대한민국의 애국을 위한 분들이라면 그냥 서로 힘이 되어야지 남이 뒷다리는 잡아끌지 말라.
예. <laughs> 또,
지 잘난 척하면서 여전에 저희들 방송을 무척 어떤, 예, 좀 그러지 말자 우리가.
아이, 됐어. 뭐, 아, <laughs> 아이, 뭐 괜찮아요.
예,
어때요? 예. 뭐 자기 그, 예.
저희들 뭐 앞으로 통, 저는 그렇습니다. 예전에도 글 쓸 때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통일이 돼서 나를 다 까봐라, 까 해쳐라.
예.
그때 내 말이 거짓말인지 보고 그냥 돌에 맞아 죽을 각오를 합니다.
음.
내가 거짓말을 했다면 그냥 돌을 던져라.
음.
예.
그래요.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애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